자, 카맨이 처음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너무 세게 휘두르지 말래요. 자, 한번 가볼게요, 카맨이. 자, 첫 번째 볼입니다. 오! 바로 그레이트가 나왔는데 진동이 느껴져요. 오! 손맛이 굉장한데? 진동이 계속 느껴져요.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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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 새롭게 해볼 게임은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카맨이 어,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를 구입하고 그리고 몬스터볼 플러스까지 이제 구입을 완료하였습니다. 어, 카맨이 이게 게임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이브이랑 피카츄도 있었는데 어, 피카츄가 더 마음에 들어서 오늘 피카츄 색깔 옷을 입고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어, 사용할 컨트롤러 버튼을 눌러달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카맨의 예상보다 굉장히 작은 크기의 몬스터볼 플러스인데 팔에 이제 끼우고 요 네 번째 손가락을 끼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끼우고 어, 요렇게 플레이 하라고 하던데.
피카 피카츄.
오, 피카츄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카맨이 모르고 요걸로 접속을 해버렸는데, 자, 일단 오프닝 한번 볼게요. 오, 굉장히 귀여운데? 티비에서 피카츄가 나와버렸고, 어, 이거 야, 어디로 가냐? 피카츄야? 자, 굉장한 오프닝이고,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오 박사님 나오시고, 만나서 반갑다. 포켓몬스터 세계에 잘 왔다. 어, 음, 모두에게 존경받는 포켓몬 박사라고 하는데요. 어, 뭐야. 탕고리! 자, 이제 모습을 선택해야 됩니다. 어, 카멘은 어, 약간 세 번째 이 녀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 말고 남자 유저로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이! 이름도 가르치지 않겠니? My name is 카맨! Let's get it, 카맨. 너는 카맨이라고 하는구나. 맞아요, 박사님. 어, 얘 누구지? 얘 누구야? 옆집 사는 친구라고 하는데? 라이벌? 어, 이름이 뭐더라고? 어, 라이벌 치고 약간 좀 생김새가 얍삽하게 생겼어. 어, 이 친구의 이름은 카맨이, 어, 뭐라 해야 되지? Goni라고 해야 되나? 근데 남잔데 Goni라고 한번 붙여볼게요. 어, Goni라고 하고, 어, Goni로 괜찮겠니? 어, Let's get it. 라이벌의 이름은 Goni예요. 음, 그는 Goni라고 하는군. 피카츄 한번 나와주고요. 또 어디로, 어, 또 어디로 가냐, 피카츄야? 카맨, 이제부터 너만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오, 좋아. 꿈과 모험가 포켓몬스터 세계로 Let's go! 계속 티비 속으로 들어가는 피카츄죠. 어, 어이, 어이, 이 뭐야? 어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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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삼, 아, 나 삼백육십 도 그건 줄 알았네. 음, 어, 얘도 닌텐도 스위치 가지고 있네. 어, 약간 이 무슨 설정이지? 방 안에 있는데요. 오, 이제 움직여, 움직여. 자, 일단은 한번 쫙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는데, 어, Goni가 나타났어. 안녕하세요. 아까 옆집 라이벌인데 얘? 어이, 카맨 올라간다. 어, 올라오세요. 나 도저히 못 기다리겠어. 마중 나온 거야. 바로 오늘 우리가 드디어 오 박사님한테 포켓몬을 봐서 트레이너가 되는, 아, 약간 어 이거 카맨이 어, 애니메이션 처음 봤을 때 딱 그 내용이네요. 가서 이제 포켓몬을 고르겠죠. 와, 집에 이거 집이 참 좋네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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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저 이제 신비한 모험의 세계로 떠나볼게요. 어, 잘 갔다 와라 카맨아. 요즘은 스마트폰과 게임기를 <laughs> 연동시켜서 데이터를 보낼 수 있대. 오, 이게 약간 관동지방인데 연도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야. 어? 드디어 아, 연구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멜탄 주세요, 멜탄! 아, 멜탄 주세요. 아, 박사님 안 계시네? 어, Goni 한번 클릭해볼게요. 어, 여기 안 계신데요. 우리가 받은 포켓몬은 저기 몬스터볼에 들어있는 걸까? 당연하지. 아, 아직 안 받았네. Goni도 아직 안 받았고, 그럼 다른 친구가 받아서 가버렸네요. 어, 오 박사님 여기 계신다. 구구들이랑 같이 있네. 어, 사색에 잠겨있는 박사님 찾았고요. 이제 빨리 오 박사님, 어, 카맨입니다. 반가워요. 에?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오늘은 너와 Goni에게 포켓몬을 주기로 한 날이지. 자, 빨리 스타팅 포켓몬 주세요. 응? 어, 뭐야? 어, 피카츄가 나왔어. 뭐야?
비가?
메가? 아, 드디어 이제 한번 던져보나요, 카맨이? 어, 야생 피카츄가 드디어 나왔다. 이런 곳까지 찾아와 주다니 드문 일이군. 어, 모처럼이니 포켓몬을 잡는 연습을 해보자구나. 몬스터볼을 던져서 포켓몬에게 잡아보려무라. 자, 카맨이 처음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너무 세게 휘두르지 말래요. 자, 한번 가볼게요, 카맨이. 자, 첫 번째 볼입니다. 오! 바로 그레이트가 나왔는데 진동이 느껴져요. 오! 손맛이 굉장한데? 진동이 계속 느껴져요. 오! 신난다. 피카츄를 잡았다. 와, 이거 오, 약간 좀 비쌌는데 어, 이제 기계값 하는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오케이, 피카츄를 한번 잡아봤고, 어, 뭐 처음 치고 포켓몬고에서 얼마나 많이 던졌는데 이 정도는, 어? 자, 그러면 몬스터볼을 집어서 잡은 피카츄에게 이름을 붙여주무라. 아니, 몬스터볼이 걸어서 저기까지 갔다고? 어, 야, 잠깐 좀 이상한데? 자, 그럼 아까 피카츄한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피카츄.
어? 집었는데? 아니다, 이거 피카츄 아닌갑다. 어, 피카츄 맞잖아. 어, 피카츄 귀여워. 어? 손에 냄새를 맡는 피카츄. 어, 귀여워. 어, 피카츄가 너무 귀엽게 나온다 진짜. 피카츄는 카멘의 포켓몬이 되었다. 아, 이렇게 잡아버렸네. 어, 피카츄도 이름 붙여야 돼요? 닉네임 한번 붙여볼게요. 약간 피 들어가면 식상하니까 그냥 카맨이 이름을 카츄라고 할게요. 카츄. 카츄를 지닌, 지닌 포켓몬에서 넣었다. 아, 얘가 이브이를 받아가는군요. 음. 자, 도감을 한번 받아봤고요. 자, 요것이 오 박사님한테 받은 도감이고요. 도감 한번 살펴볼게요. 어, 지금 일 번부터 쫙 있고 피카츄가 이십오 번이니까 요렇게 있네요. 피카츄 한번 눌러볼게요. 데이터 본다. 오, 도감이 굉장히 세련된 도감입니다. 포켓몬고 도감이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자, 그럼 가방 한번 살펴볼게요. 어떤 가방이 있는지. 오, 용돈은 삼천 원이 있고 포켓몬 박스가 있네. 포켓몬 박스 한번 볼까요? 어, 당연히 피카츄만 들어있죠. 자, 이제 태초마을을 시작해서 상록시티, 그리고 상록숲. 어, 카멘이 알기로는 연분홍시티에서 포켓몬고랑 연동이 돼가지고 이제 뭐 멜탄을 얻을 수가 있다 해요. 근데 연분홍시티가 어, 도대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갈색시티 있고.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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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그러면 정보를 확인했으니 본격적으로 어, 포켓몬 여행 한번 떠나볼게요. 뭐 뛰는 건 안되고 그냥 걷기만 되네. 자, 일 번 도로에 진입했고요. 포켓몬 한 마리 잡아야 되겠어. 오, 꼬레, 꼬레, 꼬레부터 잡자. 꼬레, 꼬레, 오케이. 오케이, 꼬렛이 등장했습니다. 카멘이 야생에서 잡아보는 첫 번째 꼬레. 오호. 자, 가방을 보면 어, 몬스터볼 오십 개나 있고요. 어, 뭐 파인 열매 그런 건 없고. 자, 한번 간다. Excellent 간다. Excellent. Let's get it. 아, Excellent 노리다가 나이스도 아니고 그냥 돼버렸네. 하나, 둘, 셋. 꼬레 잡고 좋아하는 지금 카맨. 아, 꼬레 잡고 원래 안 좋아했는데 어, 자존심이 좀 상하네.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요걸로 꼭 하세요. 어, 잡는데 이 느낌이 좋아. 레벨 삼 꼬레 보너스 배율도 있네요. 새로운 포켓몬 one shot 테크닉 보너스. 자, 피카츄도 경험치를 얻고 카멘이 꼬렛을 가지게 되었죠. 도감에 이제 등록되는 꼬렛입니다. 꼬렛 해가지고 진화시키는 이런 맛이 있죠. 오, 저기 저기 구구다. 구구. 야, 구구야. 자, 카멘이 구구도 한번 잡아볼게요. 똑같이 생겼어, 포켓몬고 구구랑. 자, 야생 구구가 튀어나왔다.
자, 준비 한번 싹 해주시고 이번에 Excellent 갑니다. 호이. 아, 이게 포켓몬고랑 타이밍 완전 달라요. Let's get it 구구도 원샷에 잡았습니다. 와우. 자, 레벨 삼짜리 구구고 계속 경험치를 얻네요. 자, 카맨이 드디어 상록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어, 어, 저 나옵니다. 어, 로켓단이 보이는데요. 한번 가볼게요. 자, 로켓단. 뭐야, 뭐야, 안돼. 여기는 통행금지라고? 어, 약간 좀 수상한데요. 어, 로사 로이한테 한번 물어보고 있어. 꼬마 녀석은 뭐 저리 가라. 어, 오랜만이네 이 친구들. 태초마을에서 왔죠. 오 박사님 알지? 음, 이걸 부탁받았는데 오 박사님에게 전해주라고 합니다. 오, 간단한 퀘스트를 받았어요. 가방에 있다고 하는데 한 번 더 전해달래요. 음, 그럼 바로 오 박사님한테 워프로 통해서 어, 이동을 하네요. 박사님, 뭐 좀 주러 왔어요. 피카츄와 잘 지내고 있죠. 어, 잘 지내고 있는데 왜, 왜, 왜? 또 왜? 피카피? 오, 피카츄가 드디어 어, 어깨에 올라탔어. 자, 물건을 전달했고요. 갑자기 Goni가 등장해서 이브에 올라타고 있네. 어. 오, 오박사로부터 라즈 열매를 받았습니다. 라즈 열매 받기 굉장히 힘드네요, 이 게임. 맛있겠다. <laughs> 포켓몬이 먹는 거야. 어. 이 내용은 다 알죠. 음, 이 내용은 다 알고, 라즈 열매는 이제 포켓몬을 잡을 때, 어, 쉽게 잡을 수 있는 나무 열매라고 볼 수 있죠. 자, 일단은 나가려는 순간 기다려. 카맨, 포켓몬을 잡는 게 전부가 아니야. 트레이너끼리 배틀을 할 수 있지. 오, 승부래요, 승부. 와, 포켓몬고 승부는 처음인데요. 자, Goni랑 한번 붙습니다. 와우, 승부 걸어오면 한번 받아줘야죠. 이브이를 내보낸다고 합니다. 오, 이브이 한번 등장했어. 피카츄 한번 가고요. 어, 바로 한번 피카츄로 한번 싸워볼게요. 자, 피카츄가 기술 아까 뭐 배웠죠? 자, 일단은 정광석화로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브이한테. 피카츄 정광석화. 오, 굉장히 빨라. 보이지가 않아. 자, 몸통 박치기. 와, 피 조금밖에 안 까지는데? 어. 자, 그러면 전기 쇼크 한번 써볼게요. 얼마나 멋있게 나갈지. Let's get it 전기 쇼크. 피카츄! 이브이 거의 녹는데 이 정도면. 오, 뿌이? 오, 저 뭐야? 공개 뭐가 떨어졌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피카츄의 다른 기술인 꼬리 흔들기 한번 써볼게요. 귀여울 것 같아. 음. <laughs> 귀여운 피카츄 엉덩이를 이렇게 실룩실룩 흔드는데, 이브이는 뭐 울음소리밖에 공격이 없나? 어, 카멘의 피카츄는 여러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울음소리 한번 해볼게요. 기술은 네 개 써봐야지. 음. 피카츄! 이브이가 은근 어, 빨리 안 죽네. 자, 오요요, 몸통 박치기를 쓰냐? 자, 그럼 카맨이 가지고 있는 구구, 어, 씨피가 좀 괜찮은 애 없나? 이 친구가 괜찮을 것 같아요. 구구 한번 써볼게요. 교체 한번 해주고. 자, 피카츄가 들어가고 구구가 등장합니다. 자, 울음소리 공격 한번 맞으면 구구가 피가 다 까질라나? 음. 자, 구구는 어떤 기술을 쓸지 바람 일으키기 한번 봅시다. 구구의 바람 일으키기 기술. Let's get it! 오, 뭐야? 너무 간단한데? 그냥 바람 한번 씩 이렇게 한번 휘두르고 끝나는데요. 자, 그럼 모래 한번 바람 일으키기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오, 드디어 구구의 바람 일으키기로 이브이가 깨꼬다. Goni 넌 나한테 안 돼. 어? 경험치를 얻었고. 오, 구구는 싸움에 이겨서 레벨이 육까지 됐어요. 아, 내가 졌지. 오, 트레이너끼리 싸우면 상금도 얻을 수 있네요. 그래, 너는 안 돼. 어? 포켓몬 좀 더 키우고 와. 오, 어떤 여자분을 만났는데요. 뭔가 가르쳐줄 필인데? 피카츄를 태우고 다니니 벌써 완전히 파트너가 다 된 모양이네. 오, 선물이 있대요. 스포츠웨어? 옷을 준다고 하는데? 오, 피카츄에게 입혀서 둘이 같은 옷을 입고 모험을 하는 거야. 오, 같은 옷을 입는다. 포켓몬이 옷을 입어요. 어, 피카츄가 옷을 입는다고? 놀아주기라는 기능도 있습니다. 놀아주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 귀여워. 카맨이 이렇게 막 만져주는데 굉장히 어, 미안해 미안해. 살살. 피카츄가 이렇게 세게 맞히면 싫어해. 얼굴을 이렇게 세게 맞히면 싫어해. 어, 좋아하는데? 어, 되게 좋아하는데 피카츄. 어, 똥침이다, 똥침. 똥침을 해줘도 아주 좋아하는 피카츄네요. 뭐 옷 갈아입기. 카츄의 의상을 선택한다. 어, 피카츄가 카멘과 똑같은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오, 카멘의 의상과 카츄의 의상을 동시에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스포츠 캡도 있고. 자, 드디어 카멘과 세트가 된 우리의 카츄. 자, 피카츄가 카멘과 똑같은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와우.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포켓몬을 잡고 더욱 재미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